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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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, B one A four. 여러분, 다들 늦지 않게 왔어요? <laughs> 네, B one A four 콘서트 The Clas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! 아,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 등교네요. 그쵸? 그러면 한 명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 저부터요? 네? 하하하. 안녕하세요. 저는 비포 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서기를 맡고 있는 차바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비포고등학교 이 학년 삼 반 인기쟁이 산들입니다. 학교 다닐 때도 인기가 많았죠? 아, 죄송합니다.
네. 학창시절 최고경력 부회장. 네, 안녕하세요. B one A four 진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. 어, 우리 반에서 제일 잘생긴 남자 찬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어, 네.
아, 뭐 할까? 저는 선도부? 교수님, 교수님. 네, 교수님. 네, 여교수예요. 네, 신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